안녕하세요. 네, 일어날 일이 일어난다. 오늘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네, 세 번째 이야기가 화면이 좀 벌써부터 꽉 차 있죠. <laughs> 네, 이게 이제 그 지난 녹화의 흔적이죠. 네, 흔적인데 이제 제가 그 다른 녹음, 그거는 이제 화면이 없고 제가 걸어가면서 얘기하는 걸 녹음한 거에 얘기가 나왔는데 지난 녹화를 대실패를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음, 원고를 썼음에도 원고대로 좀 안 읽고 즉흥적으로 좀 내용을 붙이다 보니까 예, 사고가 터졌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그 지난 <laughs> 녹음 녹화의 필기를 좀 재활용하는 걸 어떨까 해서 한번 이 재활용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 전에 지난 이야기 때 저희가 그 복소수를 좀 다뤘었는데요. 제가 그 복소수를 다루면서 그 복소수를 표현하는 형식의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를 했었는데 가만 보니까 그 세 가지가 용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용어를 좀 이왕 설명을 좀 드릴까 해서 여기 좀 지우고 소개를 좀 해드리면요. 음, 저도 이제 나중에 또 추가적으로 좀 공부를 하다 보니까 발견한 건데 복소수를 이렇게 x 플러스 yi란 형식으로 쓰는 거를 우리가 직교 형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직교 좌표계처럼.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코사인 세타 플러스 i 사인 세타 형식으로 쓰는 거를 우리가 극형식이라고 부릅니다. 영어로는 polar form이라고 그러는데요. 네, 이거 polar가 pole, 그게 형용사형이죠. 네, 이렇게 돼 있고 마지막으로 이 R의 E의 I승, I 세타승. 여기도 R이 R이 붙어있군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요렇게 쓴 게 이제 지수 형식. 지수 형식. 네, 이런 거죠. 네, 이렇게 용어가 다 있더라고요. 그렇고, 이렇게 그 직교 형식의 이런 그 복소수를 평면으로 표현할 때는 직교 평면. 그 다음에 극 형식일 때는 이제 여기 극좌표계라는 게 또 나옵니다. 극좌표계. 그래서 여기 써볼게요. 극좌표계. 그러니까 polar coordinate system인 거죠. 근데 이 polar coordinate system이 좀 흥미롭더라고요. 왜냐면은 이 polar coordinate system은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직교좌표계는 이렇게 X축, Y축 이렇게 이루어졌잖아요. 축 두 개로 이루어졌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상의 점을 찍을 때 점을 가리키는 방법이 각각의 좌표, 성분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극좌표계는 좌표축은 하나고요. 이거는 이제 극축이라고 부르는 건데 polar axis가 이렇게 있는 거죠. X축 양의 방향하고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원점이 똑같이 있어요. 여기는 원점이죠. 원점인데 이 원점을 우리가 극점이라고 부릅니다. 극, 아니고 극, 그냥 극이라고 부릅니다. Pole. <laughs> 네, pole이라고 부르고요. 이 pole을 나타내는 방법이, 아, pole을 이렇게 있으면, 그 다음에 임의의 점을 나타내는 방식이 pole과 그 이 극과 이 점까지의 거리 R과 그다음에 그 이루는 편각 세타. 그래서 R, 세타로 표현하는 거예요. 이렇게 XY, XY랑 좀 대비되죠? 그리고 이제 매우 흥미로운 게 이 pole을 나타내는 식이 0, 세타예요. 예, 그래서 물론 세타 0이어도 되고 하는데 어쨌든 세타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 이게 반지름이 0이면은 이 다 pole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극을 나타낸다는 겁니다. 자, 요 얘기를 지난 <laughs> 시간에 복습처럼 삼아서 얘기를 하고 계속 얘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세 번째 이야기지만 책에서는 2장 원자에 대한 얘기인데요. 거기 그 소제목에 파동함수의 세계라는 부분에서 다시 좀 수학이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거기에 이제 그 파동의 운동량 P, 여기 지금 여기 제 미리 써놓은 거 있죠? P 색깔 좀 다르게 할까요? 아이고, 네. 이게 이제 제가 그 컨트롤, 그 펜 컨트롤을 숨겨놨더니 <laughs> 제가 아, 여기 누르면 되겠다. 아이고, 이쪽으로 빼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였죠? <laughs> 네, 아무튼 색깔 좀 제가 다르게 하려고 색깔을 강렬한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여기 이제 그 파동의 운동량에 대한 식이죠. 그죠? 여기 P죠, 여기 파동의 운동량이고 이게 파동 입자의 이중성을 나타내는 식이죠. 그죠? 네, 근데 여기 P가 파동, 이게 운동량입니다. 파동의 운동량. 자, 그런데 이 파동의 운동량을 파동함수의 미분과 연관을 짓습니다. 파동함수의 미분과 연관을 짓는다. 1차적으로는 미분부터 이제 그 연관을 짓기 시작하는데요. 이 운동량, 아이고, 이거 왜 또 지워져. <clears throat> 자, 이 P를 미분과 연관을 짓는데요. 자, 그 얘기부터 하려면 일단 미분부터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미분. 빨간색 좀 강렬한데요? <laughs> 자, 미분. 이 미분의 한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는 이 미자가 잘 안 보여가지고 가운데 부분이 쓰는 때 되게 헤맸거든요. 지금은 잘 보이죠? 네, 크게 썼습니다. 이게 이제 작을 미자. 그래서 우리에서 보통 미미하다 할 때 이 미자 쓰죠. 영어로는 differentiation이에요. differentiation의 앞에 부분이 differ가 있잖아요. 여기 차이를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differentiation을 보면은 이게 차이란 차이에서 약간 좀 뜻이 왔을 거란 생각이 들죠. 제가 잘 아시다시피 이 differentiation이 뭐 구분, 뭐 식별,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차별, 뭐 약간 이제 부정적인 느낌도 있고 어쨌든 이런 그 차이에서 좀 뜻이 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 한자의 이 작다란 것과 대비 작게 나눈다는 느낌이잖아요. 영어의 이 차이를 뭔가 그 가지고 뭔가 한다라는 게 약간 뉘앙스가 좀 달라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런 걸 공부를 했을 때, 차이라고 좀 한다면 차라리 그냥 difference로 하면 좋지 않았을까? 영어로 그냥 여기 써 있죠? difference로 하면 좋지 않았을까 했더니 이미 수학에서도 difference가 용어가 있더라고요. 그게 한자로 이 차분입니다. 차분. 차분은 그 수열에서의 그 연이은 항의 차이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서 이제 A2-A1D 뭐 차이가 있으면 D, 이게 difference D죠. 이게 이제 차분인데 이 차분이 동등한, 그러니까 차분이 똑같은 거를 우리가 등차 수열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도 좀 부릅니다. 자, 그렇고요. 이 미분 개념에서의 이 차이라고 하는 이 컨셉, 이 차이, 뭐와 뭐의 차이, 이거를 우리가 변화라는 관점에서 좀 보자는 거죠. 어떤 양이 이제 변화하는 것은 그 양의 차이가 생긴다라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해서, 그래서 그 변화하는 양, 변화량, 요거를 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특히 이제 물리에서는 이 변화량의 기준이 시간이 될 때가 많죠. 그래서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면요. 뭐 제가 이제 그 원래는 1초일 때 뭐 1이고 3초일 때 3이고 이렇게 양으로 했는데 너무 추상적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이거는 1초일 때 뭐 1m로 갖다 해볼까요? 그러면 3일 때 3m로 갖고. 그러니까 위치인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1초일 때 뭐 어떤 물체에 두면 위치가 1m였고 뭐 원점에서 1m겠죠. 뭐 예를 들면 3초일 때는 원점이 3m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1초에 1에서 3m 더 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얘기가 아니고 그 지점에서의 위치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거는 변화량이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변화량이 뭐냐라면 1에서 3으로 얼만큼 변했냐는 거죠. 그래서 3 빼기 1 하면 됩니다. 3 빼기 1 하면 2가 이게 변화량이죠. 자, 여기까지 이제 변화량. 뭐 이거는 일상적으로도 얼마나 변했냐라는 거에서 쉽게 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laughs> 변했냐라고 표현을 잘 하지만 돈이 얼마나 뭐 불었냐, 늘었냐, 뭐 이런 거 할 때도 예를 들면 뭐 연봉이 얼마나 올랐냐 이런 것도 변화량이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뭐 작년 대비 올해 예를 들면 뭐 1,000만 원이 올랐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작년에가 예를 들면 뭐 1억이었으면 <laughs> 올해는 1억 1천만 원 뭐 이런 식인 거죠. 자, 근데 이 변화 정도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변화율, 변화 정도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많이 하거든요. 이건 뭐냐면, 그러니까 얼마나 이 늘어나는 게 얼마나 뭐 빨리 많이 늘어나냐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얼마가 변했냐랑도 좀 다릅니다. 변화량과 변화 정도는 달라요. 어이구, 이거 지우개가. 그래서 이 변화 정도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지금 제가 여기도 미리 그려놨는데, 네, 빨간색이 별로 안 이쁘네요. <laughs> 녹색으로 해야 될까? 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그린 겁니다. 여기에 지금 이제 위치, Y축이 위치, X축이 시간, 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으면은 직선이 이렇게 기울기 1인 직선이 딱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이 기울기가 바로 우리가 변화 정도라고 합니다. 변화 정도. 그래서 그렇고요. 결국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기울기, 기울기가 사실은 이제 미분값이다라고 하는 거죠. 네, 이 얘기를 이제 하고 싶은 거였습니다. 자, 변화 정도, 기울기, 미분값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가 원래 하려고 했던 거는 미분값에서 미분이라는 개념을 조금 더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뭐냐면은 미분이라는 거는 미분값하고 다르다는 거죠. 그 점하고 다르잖아요. 근데 그렇게 다르다는 거가 아니라 미분값은 미분의 결과라는 거죠. 미분의 결과값. 뭐 이런 거죠. 그럼 미분이라는 거는 미분을 한다라는 어떤 연산, 행위라는 거예요. 그 행위의 결과로 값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파동의 운동량이라는 것이 사실은 보통의 숫자가 아니라 미분을 취하는 행동 그 자체가 아닐까라는 문장을 우리가 한번 이해해 보자는 거죠. 이 운동량 P 여기 써 있죠? 아유, 자꾸 왜 지우개가. <laughs> 여기 P 써 있죠? 요게 말은 운동량이라는 양을 썼지만 실제로는 양 자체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그 변화 정도를 구하는 행위, 즉 미분을 한다라는 행위가 아닐까라는 거죠. 저는 사실은 그 운동량이 뭐냐라는 거를 얘기할 때 우리가 이제 보통 운동량 하면 숫자처럼 느껴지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가 단순 숫자가 아니라 그 미분이라는 행위 혹은 미분이라는 연산을 얘기하는 건데 그거랑 미분값이랑 뭐가 다른 거냐라고 하는 거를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거 연산이나 미분이나 연산이나 행위를 한 끝에 나온 값이 미분값이라는 거지 미분은 그 행위 자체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 지금 저자가 주장이라면 펼치는 논리는 운동량을 미분 값으로 보지 말고 미분으로 보자, 즉 연산으로 보자, 행위로 보자 라고 하는 거죠. 이게 굉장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도전이죠. 네. 자, 그러면 미분을 한다는 건 도대체 뭐냐라는 건데 이거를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도함수를 구한다는 얘기도 합니다. 이 도함수가 영어로 derivative거든요. 유도한다는 거죠. 유도하는 거. 이 도함수는 뭐냐면 원래 있는 함수, 원래 함수, 그러니까 도함수의 대상이 되는 거죠. 미분의 대상이 되는 도함수를 미분 값을 함수로 만드는 겁니다. 변화 정도를.
그러니까 원함수가 어떻게 변화하나는 변화하는 정도를 아예 그냥 함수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어떤 값 이렇게 하나하나 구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요게 이제 포인트죠. 그럼 자 보면은 예를 들면 아까 같은 케이스에 여기 지금 여기 이 케이스죠. 이 케이스는 어떨까요? 지금 1에서 3으로 이렇게 쭉 변한 거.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는 y는 x 같은 함수면은 y는 x를 미분하면 x 1이죠. 그죠? 그래서 1이니까 이제 여기서는 다 변화량이 변화 정도가 다 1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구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고요. 제가 이제 막 찍찍 걷잖아요. <laughs> 여기 흔적, 망한 흔적 보이시죠? 네, 제가 이제 요 얘기를 하려다가 이건 다음 시간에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네, 지우고 그 다음에 편미분이 나옵니다. 편미분. 그래서 편미분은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건 또 맞는 글씨입니다. 이건 다른 색깔로 해야겠다. 여기 파란색으로 이렇게 찍은 거 fxy는 z라고 하는 요거죠. 그래서 우리 일변수 함수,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변수가 한 개인 거 말고 변수가 두 개인 거, 이변수 함수의 경우에 이 이변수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미분을 하고 싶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호가 이렇게 D자, 원래 쓰던 소문자 D 아니고 약간 좀 U자 거꾸로 쓴 것 같은 요 기호로 이렇게 씁니다. 아, 또 지금 보니까 이거 좀 영어로 읽어보시면 돼요. 이 기호, 그죠? 뭔지. <laughs> 물론 우리가 그냥 영어로 그냥 말 그대로 미분한다 하면은 이제 partial derivative 해도 되고 뭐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근데 그런 거 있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읽나? <laughs> 뭐, D, 뭐, 어떻게 읽을까요? 이건 또 어떻게 읽으려나? 이 partial은. 제가 지금은 이제 이거 그냥 쭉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은 그냥 넘어가고 다음에 제가 다음 이야기 때 요거 영어로 어떻게 읽나 한번 관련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 그 변수 각각에 따라서 미분한다는 얘기인데 이게 또 무슨 뜻이냐면은 다변수, 이변수 같은 이 다변수 함수에서는 이 편미분이라는 거는 partial이잖아요. 부분적이라는 게 뭐냐면 전체를 전체 뭔가 변수, 전체 변수 이렇게 써놔야겠다. 전체 변수에 대해서 뭔가 미분하겠다는 생각이 아니고 그 이 변수 두 개 중에 한 개, 그러니까 x, y 중에 x, x, y 중에 y, 이 변수 중에 한 개에 대해서만 우리가 변화량을 변화 정도를 한번 계산해 보겠다, 추구해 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예를 들면 저희가 x에 대해서 편미분을 하면 y는 그냥 상수입니다. 그 변수가 아니에요. 그 지점에는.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y로 내게 내가 만약에 z를 편미분한다. 그러면은 그때는 x는 그냥 상수입니다. 그래서 y가 변할 때만 생각해서 미분을 하는 거죠.
Y를 기준으로만. 네. 자, 그래서 요 얘기를 했고요. 이제 책에서 이제 그 얘기했던 그 <laughs> 놀라운 이 비약, 네, 가 바로 여기 보이는 것처럼 운동량을 <clears throat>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x로의 편미분하는 연산이라고 생각해보자라는 겁니다. 오, 대단한 시도죠. 근데 이제 이게 실은 단순히 이렇게 딱 요 연산만 있는 건 아니고 미분 연산만 있는 건 아니고요. 앞에 상수를 살짝 곱해줘요. 네, 이게 필요하답니다. 책에 이렇게 써 있어요. <laughs> 네, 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가 이제 실제 모양이에요. 실제 모양. 이거는 컨셉, 개념 모양이었고, 이건 실제 모양. 좋죠, 그래도, 그죠? 제가 이제 지난번에 또 망했던 게 뭐냐면, <laughs> 요 그, H bar, H bar 맞죠? 제가 여기 써놨을걸요. 하도 그때 H bar 맞습니다. 플랑크 상수인데 그냥 플랑크 상수가 아니고 H는 플랑크 상수입니다. 근데 환원된 플랑크 상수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네, 환원된 플랑크 상수 H bar라고 영어로 읽고요. 네, 네, 하여튼 네, 요거를 우리가 또 씁니다. 네, H bar는 H 요거입니다. 2파이분의 H를 H bar라고 한대요. 여기에 마이너스고요. 여기 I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해서요. 자, 뭘 하냐면은, 지금 이 파이, P를, 운동량 P를 이 미분, 이 X에 대한 편미분 연산으로 생각했잖아요. 그랬을 때, 요 지금 요거 제가 또 그때 지난번에 이걸 못 읽어가지고 psi입니다. Psi. Psi. 영어로 하면 PSI. 예, 그죠? Psi인데 되게 끝 기호더라고요. 이게 오메가 바로 직전 기호던데요. 그리스 문자에. 예, 오메가 바로 직전입니다. 네, psi X. 요게 바로 아시는 파동함수입니다. 파동. Wave function. 파동함수인데 여기 한번 이렇게 붙여보자는 거죠. 그러면은 붙여본 게 바로 밑에 식입니다. 요 밑에 식. 왜냐면 요게 이거니까. 요 정확히는 이거니까. 이건 컨셉이라고 얘기했어요. 앞에 이렇게 상수가 약간 곱해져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된 건데, 요렇게 된 거, 여기 이거를 풀어서 쓴 게 이건데, 이게 또 뭐냐면, P가 뭐냐면은 요거잖아요. 그죠? 파동 입자 그 이중성. 그래서 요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그 파동 함수를 넣은 거죠. 잘 보면은, 이게 잘 보시면요. 잘 보시면, 여기는 곱셈이 아니고 미분, 그러니까 편미분 연산자가 붙은 거고, 여기는 그야말로 그냥 곱셈이 붙은 겁니다. 지금 보니까 그러네요. <laughs> 이것도 대단한데요? 지금 보니까 이것도 참 대단한 식인데요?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본 이중성식. 그래서 다시 한번 써서, 여기에서 이제 계산을 쭉 한 거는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한 거니까 제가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했고요. 네, 여기까지 쭉 나오고요. 이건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최종식인데 최종식으로 이제 대강 이제 뭐 이렇게 만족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건데요. 야, 요걸 거예요. 최종판이 아마 이걸 거예요. 요게 이제 보면은 식이죠. 그냥 식인데 이게 무슨 식이라고 하냐면 이거를 미분 방정식이라고 그럽니다. 그럼 왜 이게 미분 방정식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여기서 써놨는데 요게 이제 이퀄이 붙어서 이제 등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양쪽이 이제 같다라는 식인데 이 등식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항등식이라고 해서 여기에 어떤 값들이 들어가도 다 똑같아. 항상 성립하는 거. 네, 방정식이라고 해서 어떤 경우에는 이 식이 성립하는데 어떤 경우에 안 성립해요. 특히 그 성립할 때를 우리가 푸는 거를 우리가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잖아요. 그 솔루션, 해를 찾는다고. 그때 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미지의 수나 항을 미지수라고 그럽니다. 자, 미분방정식은 뭐냐면 이 미지의 무언가가 이 함수가 <laughs> 미지수입니다. 네, 이 함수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근데 그 함수를 구하는 거에 뭔가 그 추가 정보, 네, 단서가 되는 게 바로 이 미분이라는 연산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것 중에 방정식이라는 거 용어에 앞에 이렇게 1차, 2차 이렇게 붙잖아요. 1차 방정식, 2차 방정식 이런 것들이 방정식의 특성을 얘기하는 건데, 예를 들면 1차 방정식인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x가 한 번 곱해져 있죠. 뭐 안 곱한 거죠, 사실상. 그죠? 여기는 x가 두 번 곱해져 있고, 이렇게 x에 대해서 몇 번 스스로 곱했냐라는 걸 기준으로 설명하는 게 바로 이 방정식의 가장 중요한 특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붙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도 지금 이 미분 방정식 다시 좀 깨끗하게 써져 있네요. 이 미분 방정식도 이 미분이라는 연산을 통해서 우리가 이 미지수인 psi x 함수를 구하고 싶은데 그거에 대한 식이 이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psi 함수는 이 식을 성립한다는 거죠. 그죠? 예, 그거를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데, <laughs> 이 뒤에 얘기가 이제 나와야 되는데요. 이 뒤에 얘기는 제가 지난번에는 다 계속 하려고 했거든요. <laughs> 계속 하려고 했는데, 이 미분 방정식 해를 구하는 거죠. 해를 구하는 거를 계속 하려고 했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 이야기로 빼놨습니다. 네, 그래서 분량 조절을 위해서 지금도 이미 많이 얘기한 것 같은데, 네, 그래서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안 망했네요. 대체로. 예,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